안녕하세요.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부산시 해운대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현 정부의 규제 강화 흐름과 차기 정부 대통령 후보자들의 규제 완화 공약이 뒤섞이면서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특히 세금 부분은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완화를 두고 정부와 여당 후보자의 갑론을박이 여전하고 공시가격 현실화 기조와 연계된 보유세 개편 논쟁도 한창입니다. 여기에 차기 정부에서 실수요자의 대출 규제를 완화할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섣부른 의사결정으로 인한 손실 가능성을 뒤로 미루면서 거래 소강 상태가 계속되는 분위기입니다. 코로나 확산에 계절적 비수기 그리고 설 연휴까지 일주일 앞에 다가온 만큼 거래량 급감에 따른 보합 수준의 변동률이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해운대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1, 지난주 대비 0.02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55.2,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잠잠해지고 서울 관악구는 31개월 만에 마이너스 0.04% 소폭 하락했습니다. 서울 매매 0.03%에서 0.03%, 서울 전세 0.06%에서 0.05%, 경기도 매매 0.03%에서 0.04% 1/17, 경기도 전세 0.00%에서 0.01%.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3% 상승률을 보이면서 보합권을 유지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0.04% 낮은 상승을 기록했으며 전세도 0.01% 미미하게 상승했습니다. 서울 관악구는 2019년 6월 10일에 마이너스 0.05% 하락한 후 이후 줄곧 상승과 보합을 보이다 31개월 만에 마이너스 0.04% 하락했습니다. 경기도에는 시흥과 파주 등 상승한 곳도 있지만 용인, 기흥, 의왕, 화성 등 미미하게 하락하는 지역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인천 매매는 0.07%, 전세는 0.05% 낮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0.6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해운대구 전체 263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391개로 지난주 대비 11개 감소하였습니다. 11개 단지에서 매물 12건이 가격을 올리고 36개 단지에서는 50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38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동 공장맨션의 1동 저층 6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억에서 11.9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우동 대우동 3의 101동 3층 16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5억에서 15.5억으로 0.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우동 대우마리 나일차의 106동 저층 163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5억에서 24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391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219개 65.44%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791개 23.33%, 동일 매물은 67개 1.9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9.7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604개 76.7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11개 12.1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62개 1.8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24.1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해운대구 263개 아파트 단지에는 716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357개 평형에서 49.86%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6.31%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8.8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해운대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동 LCT 평단가가 6,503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중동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평단가가 6,262만원으로 2위, 우동 마린시티자이 평단가가 5,770만원으로 3위, 중동 해운대 경동 리인뷰 1차 평단가가 5,699만원으로 4위, 이어서 우동 공장맨션, 우동 트럼프 월드센터 마이, 우동 서강골드타워, 우동 해운대 경동제이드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시 해운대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동 해운대 엑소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3.25억보다 31.18% 저렴한 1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0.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4층 2, 21년 4월 17일 14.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47억보다 29.46% 저렴한 8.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4층 2, 21년 11월 5일 8.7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84억보다 26.52% 저렴한 8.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2층 2, 21년 10월 10일 11.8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중동 현대 아쿠아팰리스 해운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32억보다 26.47% 저렴한 9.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5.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8층 2, 21년 5월 8일 9.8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53억보다 25.79% 저렴한 14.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31층 2, 21년 8월 15일 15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